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18강 한자 퀴즈입니다. 앞서 익힐 한자 볼까요? 예. 위에 입구 두 개, 부르짖을 환과 음을 나타내는 아래 준음할 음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근엄하게 부르짖는 모습에서 엄하다의 뜻이 된 엄할 음. 다음은 공구를 쭉 걸어놓은 형상을 본뜬 글자 일업, 상형자죠. 일업, 직업, 업. 그 다음 입으로서 주인이 명령을 내리는 여자에게 명령을 내리는 모습에서 나온 같을여. 말에 복종하는, 내가 말하는 주인의 말에 따라 같이 복종한다. 그래서 같을여가 됐다. 그 다음 물수와 여자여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너여. 다음은 집의 모습을 본뜬 상형자죠. 이게 나중에 나라는 뜻으로 1인칭 나라는 뜻으로 가차된 글자죠. 나여. 다음 머심 옆에 나여로 나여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남을여. 다음은 두 사람이 새끼 꼬는 모양을 본뜬 자다. 거기에다가 위에 두 손을 어떤 물건을 들고 주는 모양이죠. 위에 손, 밑에 손이고 위에도 손이고 해서 주다, 줄여, 함께여. 다음 그 사이에 수레거가 들어가서 수레 여자가 되죠. 수레여. 두 사람이 힘을 모아 수레를 만드는 모습인데 그래서 수레 여자가 됐다. 다음 두 손으로 물건을 주는 형상, 주다의 뜻이 된 줄련대 나란 뜻도 있죠. 나여, 줄여. 그 다음 큰데 옆에 겨드랑이에 점을 찍어서 또 역이라는 뜻이 됐죠. 또 역. 그 다음 간다는 뜻의 쉬엄쉬엄 갈착과 거스를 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마찬가지로 거스를 역이죠. 거슬러 가는 거죠. 거스를 역. 다음은 도마뱀의 본래자로, 도마뱀은 쉽게 색을 바꾸고 그래서 쉽다, 바꾸다의 뜻이 된 쉬울이 바꿀 역이 됐죠. 예. 엄할 엄, 일업, 직업업, 같을 여, 너여, 나여, 남을 여, 줄여, 함께여, 수레여, 나여, 줄여. 예. 또역, 거스를 역, 씌울 이, 바꿀 역. 그렇죠. 자, 오늘 수업 볼까요? 아픔을 뜻하는 병들역. 예, 병들역. 이 부서가 더 그러면 안에 글자가 뭐가 더라도 다 아프다는 뜻이죠. 다 소리를 나타내는 불일역의 생략형인 칠수로 이루어진 형성자. 예, 병들역 앞에 예, 안에 칠수가 들어가는 거죠. 예, 본뜻은 급성 전염병이나 유행병의 통칭인 자는 전염병 뭘까요? 예, 전염병역, 정력병역, 뭐 면역, 방역, 홍역 할 때 쓰죠. 예, 마찬가지로 중국에는 입성 발음이 없으니까 이로 발음됐죠. 이. 예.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한 손으로 큰 몽둥이를 들고 옆에 칠수니까 다른 사람의 등 뒤에 서서 그에게 일을 시키고 있는 모습에서 부리다의 뜻이 갖게 된다. 이 사람이 있고 뒤에서 몽둥이를 들고 사람을 부리는 모습. 그래서 부리다의 뜻이 된 글자 뭘까요? 네, 불일역. 마찬가지 입성 발음 이로 발음됐죠. 불일역. 뭐 역사, 공역, 고역 할 때 불일역. 부역 할 때도 쓰이죠. 예. 다음 말마와 소리를 나타내는 엿볼역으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본래의 뜻은 고대의 공문서나 소식을 전하는 말이다. 여기에 말을 갈아타는 곳을 뜻하게 된 글자. 말을 갈아타는 곳. 말마 옆에 엿볼역 하면은 말을 갈아타는 곳이 뭡니까? 역이죠, 역. 자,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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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마역. 뭐 경주역, 동대구역 할 때 있었죠. 역. 이 말이 주차하는 곳, 말이 머무는 곳이고 말을 갈아타는 곳인데 요새는 차가 가는 곳으로 바뀌었죠. 예. 역, 역. 예. 전염병역은 칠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불일역도 칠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역, 역은 예, 엿볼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아, 불일역은 자축거릴 척과 칠수로 구성된 회의자입니다. 회의자. 예. 위에 전염병역은 예, 소리를 나타내는 요 뭡니까? 불일역의 줄임자로 해서 전염병역이 된 형성자가 됐죠. 예. 다음 볼까요? 예. 말씀언과 음을 나타내는 엿볼역으로 구성된 형성자로 하나의 국어를 다른 외국어로 차례차례 옮겨 전한다 이 뜻이 된 글자. 말씀언 옆에 엿볼역 혹은 차례로 끌어당길 역으로 하면은 번역하다. 뭘까요? 번역할 역이죠. 번역할 역, 번역역. 예. 차례로 옮겨 바꾸어서 전한다. 예. 번역역.
뭡니까? 국역한다. 우리말로 번역하는 거. 역주, 번역에다 주석을 붙인다. 예. 다음, 흑토와 음을 나타내는 혹혹의 결합된 형성자이다. 혹혹에서 음을 빌린 거죠. 본뜻은 경계, 지경인 자. 앞에 흑토를 하면 뭡니까? 지경, 역. 기역 받침, 기역 받침, 입성으로 됐죠. 그러나 중국에서는 입성이 없으니까 이유, 이유 이렇게 발음됐죠. 예. 지경역. 이 바깥에 테두리를 돌리면 됩니까? 혹시나 해서 테두리를 돌리면 나라국이 되죠. 예. 마찬가지 입성 발음이 되죠. 다음, 불화와 음을 나타내는 막을 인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물질이 타서 생기는 기체에서 연기의 뜻으로 쓰이게 된 자. 막을 인 앞에 불화를 하면은 연기 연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볼까요? 연기연, 연기연. 예. 간체자는 인할 인으로 바뀌었죠. 니은 받침으로 막 나죠. 얀, 얀, 그렇죠. 얀, 평성으로 발음되죠. 예. 연기연, 연기. 담배 피는 것을 흡연이라죠. 예. 강구연월, 아주 편안한 번성한 네거리에다가 연월, 연기 오르는 연월, 연기와 연기 오르는 노을 지는 달, 그죠? 태평성대를 얘기하는 거죠. 예. 번역할 역, 직영역, 입성이죠. 예. 연기연은 막을 인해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여기서는 다 번역할 역은 엿볼역에서, 직영역은 혹혹에서, 연기연자는 막을 인해서 음을 빌린 다 형성자로 구성되어 있죠. 예. 다음, 뜻을 나타내는 돌석과 음과 뜻을 동시에 나타내는 평평할 견을 결합한 형성자이다. 본뜻은 돌을 갈아 평평하게 하다 해서 추출된 갈다. 여기서 사물의 이치를 궁구하다, 연구하다의 뜻이 되는 글자. 그럼 갈, 뭐, 연구할 뭐가 되겠죠? 갈연, 연구할 연이 되겠죠. 돌을 평평하게 가는 거다. 연마한다 할 뜻이죠. 연마, 갈연, 연수, 예. 연구할 때 쓰죠. 연구하다 할 때. 예. 다음, 아래 불화와 위에 음을 나타내는 개고기 연으로 이루어진 회의겸 형성자이다. 개고기연, 앞에 고기고 개견에서 개고기연. 참 재밌죠? 예, 쉽죠?
예. 태우다가 본래 뜻인데 발음이 같다는 이유로 본뜻과 전혀 다른 그러하다의 뜻으로 쓰이게 되자 본뜻을 보존하기 위해 앞 불화를 넣어서 사를 연, 태울 연자가 나왔단 말이죠. 그럼 요 개고기 연자 밑에 불화가 돼가면 뭡니까? 그러하다의 뜻이니까 그러할 연이 되겠네요. 그러할 연. 그죠? 예. 개고기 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지요. 예. 개고기를 굽고 있구나, 그렇구나, 이래 되겠죠. 예. 다음 앞에 나온 글자네요. 불화와 음을 나타내는 그러할 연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연은 본래가 불타다의 뜻이었는데 발음이 같다는 뜻으로 그러하다의 뜻으로 쓰이게 되자 본뜻을 보존하기 위해서 불화를 넣어가지고 불탈연이랬죠. 사를연, 불탈연. 예. 란, 란, 중으로 란으로 발음됐죠. 위에도 그러할 연도 란으로 발음됐죠. 예. 그러할 연. 천연스럽다. 천연하다. 필연이다. 과연이다. 예. 글자 뒤에 그러할 연자 들어가면 글자가 뒤에 그러할 연자가 들어가거나 글자가 반복되면은 의성이나 의태죠. 천연하면 저절로 그러한 모습이죠. 자연스러운 거죠. 호연지기, 맹자의 호연지기는 뭡니까? 넓은 모습의 기상이죠. 예. 태연자약하는 겁니다. 아주 느긋하게 스스로 만족하는 모습이죠. 예. 그러할 연자. 불탈 연자는 예, 그 뭡니까? 연소하다, 연료하다, 연료 뭐 이런 때 있죠. 예. 연료. 불탈연. 불화가 들어서 불탈연. 또 마찬가지 그러할 연에서 물 빌린 형성자고, 그러할 연도 위에 계곡연에서 물 빌린 형성자고, 갈연도 평평할 견에서 물 빌린 형성자다. 모두 다 형성자입니다. 예. 다음 갑골문의 자형은 제비의 모습을 형성했다. 제비의 모습 본뜻으니까 제 상형자네, 그죠? 소전의 자형에서는 요 위에는 머리, 중간엔 부리, 요게 입의 모양, 북녘 북 양쪽 이거는 날개, 아래 불화는 꼬리의 모습이다. 본뜻이 제비인자, 제비 모양을 본뜬 상형자죠. 제비 뭐 있습니까? 예, 제비연자죠. 제비연. 예. 연암 박지원 할 때 연자가 제비연자 쓰죠. 연작 하면 제비와 참새, 그렇죠. 예. 다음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범인으로 구성된 형성자다. 본뜻은 길게 흐르는 물인데 펴다의 뜻으로 파생된 글자. 범인 앞에 물수라면은 별 뭐가요? 별 연이죠. 연극할 때, 연주할 때, 예. 연설, 연예인, 뭐 연극 이럴 때 쓰이 별 연자죠. 물수 옆에 범인으로 구성됐다. 범인에서 니은으로 발음됐다. 연으로 발음됐다.
이안, 이안. 예, 범인자는 이인 올라가죠. 이인. 자, 다음 세금과 음을 나타내는 산 사이의 늪 연자, 산 사이의 늪 연으로 이루어진 형성자다. 본뜻은 검푸른 금속에서 납의 뜻을 갖게 된 글자. 이 앞에 세금이 들어가면 납, 연자가 되겠네요. 볼까요? 예, 납, 연. 그렇죠? 예, 음이 연에서 빌렸으니까 납, 연. 예, 아연. 그죠? 색연필 할 때 연자도 납연자를 씁니다. 색연필 할 때. 예. 납연. 납연은 산 사이의 늪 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편련은 범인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제비연은 제비의 모양을 본뜬, 정면에서 제비 모양을 본뜬 상형자다. 그렇죠? 예. 자, 오늘 배운 글자 볼까요? 예. 아프다의 뜻을 가진 병들역과, 예, 옆에 예, 불일역의 줄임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전염병역. 예. 그 다음 이거는 자, 축거리를 척, 원래 이거는 사람 모양이죠. 사람이고 옆에서 사람에서 일을 시키는 모습인데 글자가 바뀌었죠. 불이다의 뜻이 된 불일역. 말마에다가 예, 옆볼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역마역, 역역. 마찬가지 말씀원에다가 옆볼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번역역. 흑토와 혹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지경역. 불화와 막을 인해서 음을 빌린 형성자 연기연. 돌석과 평평할 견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돌을 평평하게 했다. 갈연자죠. 갈연. 돌을 갈아가지고 평평하게 한다. 다음 불화와 계곡이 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그러할 연. 불화와 그러할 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불탈연. 제비의 모양을 본뜬 상형자 제비연. 이 제비연이 잔치연 의미 같으면 뜻이 통한다 해서 잔치연으로도 쓰이죠. 예. 다음 물수와 범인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편연. 다음은 세금과 산사의 늪 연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납연. 예. 전염병역, 불일역, 역역, 번역역, 지경역, 연기연, 갈연, 그러할연, 불탈연, 제비연, 편연, 납연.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